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소식을 빠르게 커뮤콤입니다. 미국이 오는 시월 중국과 인도 국경 분쟁지대 인근에서 인도와 연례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해당 훈련은 십팔 차 미국 인도 연례합동훈련인 일명 유드아파스의 일환으로 오는 시월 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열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훈련은 이천사 년 이후 매년 미국과 인도가 서로 번갈아 개최하는 정기 훈련입니다. 양국에서 삼에서 사백 명 정도의 대대 병력이 참여해 돌발적인 국지전이나 테러 공격 등에 대비한 합동 군사훈련을 해왔죠. 작년 시월에는 알래스카 추가치 산맥 일대에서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주로 고도가 높고 기온이 낮은 산악 지역에서 이뤄진다는 점에서 중국을 겨냥한 훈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군이 대만을 둘러싸고 대대적인 군사훈련을 하는 시점에 미국이 중국 인도 국경 분쟁 지역 군사훈련을 부각하고 나선 뜻은 당연하게도 중국 견제에 있습니다. 일종의 양동작전으로 대만 말고도 신경 써야 할 곳이 더 있지 않으냐고 은근슬쩍 중국에 경고한 겁니다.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이번 훈련에 대해 인도와 파트너십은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 태평양 지역에 대한 양국 공동 비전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평가했다고 전해집니다. 인도와 중국은 천구백육십이 년 국경 문제로 전쟁까지 치렀지만 현재까지 국경선을 확정하지 못한 채 엘에이씨를 경계로 대치 중입니다. 최근에는 이천이십 년 국경 주변에서 연달아 충돌하면서 관계가 한층 경색되었는데요. 같은 해 오월 판공호 난투극, 유월 가란 계곡 몽둥이 충돌에 이어 구월에는 충돌 과정에서 사십오 년 만에 총기를 사용하는 등 북부 국경 분쟁지인 라다크 인근 지역에서 잇따라 충돌하면서 양쪽 모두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올해 일월에는 중국이 양국 경계에 있는 판공호 인근의 다리 등 전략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에 인도가 반발하면서 긴장이 고조됐습니다. 이번 훈련은 최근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을 계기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고조된 가운데 중국 국경 인근에서 진행돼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국경 분쟁에 인도가 초강수를 두었다는 소식입니다. 인도 정부가 자국 내에서 십만 원대 저가 중국산 스마트폰의 판매 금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팔 일 보도했습니다. 인도 저가폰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한 중국 스마트폰이 갑자기 사라지면 인도 소비자들도 피해가 불가피합니다. 그럼에도 인도가 이 같은 조치를 추진하는 것은 대중 국경 분쟁의 여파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 년 전 히말라야에서 일어난 중국과의 유혈 충돌로 앙심을 품은 인도가 중국폰 퇴출이라는 초강력 보복에 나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인도 정부는 중국 기업이 만든 일만 이천 루피, 약 이십만 원 이하 저가폰을 인도 시장에서 팔지 못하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조치가 실행될 경우 중국 스마트폰 업계의 타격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기업들은 팬데믹으로 내수가 부진해지자 십사억 인구 대국이며 세계 이 위 스마트폰 시장인 인도에 집중해왔기 때문입니다. 판매 금지가 시행되면 샤오미의 연간 스마트폰 출하량은 최대 십사 퍼센트, 매출은 최대 오 퍼센트까지 감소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인도는 이천이십 년 유월 북부 카슈미르 접경 지역에서 중국군과의 충돌로 병사 스무 명이 사망하는 국경 분쟁을 겪은 후 중국 아이티 업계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여왔습니다. 지난달에는 인도 금융당국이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 오포와 비보의 조세포탈 혐의로 각각 한화로 칠천억과 칠백육십억 규모의 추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사월에는 샤오미가 해외 불법 송금 혐의로 약 구천억 원을 추징당하기도 했죠. 당국의 압박이 계속되자 중국 제조사 아너는 지난달 인도 파견 직원들을 아예 철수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에 앞서 국경 분쟁 직후에는 위챗, 틱톡 등 중국 유명 앱 삼백 개를 금지했고 미국의 화웨이 제재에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중국 측은 이 같은 제재에 자국 스마트폰 산업을 키우려는 인도 정부의 의도가 깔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인도 정부가 실제로 중국 저가폰을 퇴출시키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당장 소비자 피해로 이어질 물량 공백을 메우기 어렵고 무엇보다 중국과의 아이티 전면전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는 인도 정부가 실제 조치에 나설지는 불투명하다고 부연하기도 했습니다. 이 결과 삼성전자가 중국과 갈등을 빚는 인도에서 스마트폰 및 통신장비 사업을 확대할 기회를 잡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중국 업체들이 인도 스마트폰과 통신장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데 인도와 중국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삼성전자가 현지에서 반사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나온다는 분석입니다. 시장조사기관 아이디씨의 집계를 보면 올해 이 분기 인도 내 스마트폰 출하량 기준 시장 점유율 상위권에는 주로 중국 업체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샤오미가 이십 점 사 퍼센트로 선두를 차지하고 있으며 리얼미, 비보가 이, 삼 위에 올랐습니다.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은 십육 점 삼 퍼센트로 사 위에 집계됐는데요. 오 위 업체도 중국의 오포입니다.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인도 스마트폰 시장의 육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유일한 대항마 노릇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에스에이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인도 내 스마트폰 출하량은 일억 육천삼백이십만 대로 단일 국가 가운데 중국에 이은 세계 이 위 시장입니다. 삼성전자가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힘을 못 쓰는 만큼 인도 시장에서 입지를 넓힌다면 글로벌 스마트폰 사업 확장에 힘을 더할 수 있는데요. 이어 삼성전자는 인도에 처음으로 파이브지 통신장비 공급도 확정하며 통신장비에서도 인도 내 입지를 키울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인도 이 위이자 세계 사 위 통신사인 바티 에어텔에 파이브지 통신장비를 공급 계약을 확정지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애초에 바티 에어텔은 세계 통신장비 일 위 업체인 중국 화웨이와 긴밀히 협력을 추진하며 파이브지 통신장비를 시험했었습니다. 하지만 인도와 중국 사이 갈등 영향으로 화웨이, 지티이 등 중국 통신장비 업체를 제외하고 에릭슨, 노키아와 함께 삼성전자를 새로운 파트너로 선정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바티 에어텔뿐만 아니라 인도의 일 위, 삼 위 통신사에도 파이브지 통신장비를 공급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육 년부터 인도 일 위 통신사 릴라이언스 지오에 엘티이 통신장비를 공급하고 있고 파이브지 통신장비도 공급하기 위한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과 이천십구 년 삼월 릴라이언스 지오의 모기업인 릴라이언스 그룹의 무케시 암바니 회장의 자녀 결혼식에 터번을 착용하고 참석하는 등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로써 삼성전자가 인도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의 점유율 확대와 더불어 인도 일 위에서 삼 위까지 통신사 모두를 고객사로 확보할 가능성이 커진 셈입니다. 오늘의 소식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